2025년 4월 19일 토요일 뱀띠 운세. 무자일의 기운이 강하게 뻗는 내일은 뱀띠에게 조용한 흐름 속에서도 의외의 변화가 스며드는 하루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오전에는 수의 기운이 중심을 잡아 감정이 안정되고 직감이 또렷하게 살아나는 시간입니다. 평소 지나치기 쉬운 사람들의 말이나 표정에서도 의미를 읽어낼 수 있어 소소한 대화에서도 실마리를 얻거나 중요한 힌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생각이 많아질 수 있으니 판단은 천천히 내리는 게 좋습니다. 감정적으로 너무 깊게 빠지기보다는 한 걸음 물러서서 바라보는 여유가 필요하죠. 오후로 들어서면서는 무의 기운이 부각되며 현실적인 문제들이 전면에 나설 수 있습니다. 머릿속에 떠오르던 일들이 실제 행동으로 옮겨지면서 책임감도 따라오게 됩니다. 특히 사람들과의 협력이나 약속이 강조되기 쉬우니 가벼운 말에도 무게를 싣는 것이 좋습니다. 금전적인 부분이나 직장 내 관계에서 새로운 제안이 들어올 수 있지만 처음엔 불분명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. 겉보기에 평온하더라도 안쪽에서 서서히 요동치는 흐름을 놓치지 말고 감각을 믿고 차분히 대처하면 하루가 조화롭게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.